안녕하십니까. 팔월 이 회 위클리 뉴스입니다. 바람이나 경축, 환호를 나타내기 위해 두 손을 높이 들면서 외치는 소리를 만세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항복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은 종식됐고 우리 민족은 다 함께 기쁨의 만세를 외쳤습니다. 잃었던 국권을 회복하고 우리 민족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의미의 광복절. 제칠십이 주년 광복절을 맞아 만세를 외쳤던 애국선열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그동안 한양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학 입학에서 수시 전형이 차지하는 비중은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전형을 두고 고민 중인 수험생들의 길잡이가 되어줄 이천십팔 학년도 한양대학교 수시상담카페 현장을 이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의 수시상담 카페는 단순한 정보 전달에 그치는 일방적인 입시 설명회와 달리 입학사정관이 수험생의 개별 여건에 맞는 일대일 맞춤형 상담을 진행하는 형식입니다. 해마다 수험생의 만족도가 높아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착한 입시 상담으로 일컬어지는데요. 수요자가 많은 점을 고려해 사전에 예약한 수험생과 학부모 등 천여 팀이 참여한 가운데 십일 일부터 이틀간 운영됐습니다. 각자의 고민을 안고 발걸음한 수험생들을 위해 입학사정관들은 그간의 평가 경험을 토대로 수험생에게 가장 알맞은 전형을 찾을 수 있도록 상담해줬습니다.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자가 많은 점을 고려해 수험생의 학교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면밀한 상담이 이루어져 수험생들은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입학사정관들은 개별 상담 방식을 통해 수험생이 안고 있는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길 바란다며 수험생 개인에게 가장 알맞은 입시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네, 삼 년 동안 제 생활이 기록되어 있는 생기부가 이 한양대에 잘 맞는지 그게 이렇게 궁금해서 참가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 제가 그래도 삼 년 동안 준비한 게 약간 헛되지 않게 평가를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 좋습니다.
어, 한양대학교에서 추구하는 인재상과 나름대로 부합한다는 말을 듣고 어, 나름대로는 큰 소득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많은 고민을 품고 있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많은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고 다음 학년 학생들에게 이런 기회가 있다면 꼭 하면 좋겠다는 독려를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추구하는 착한 입시 중 하나로 진행된 수시상담 카페를 통해 보다 많은 수험생들이 자신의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채널H 이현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우리춤연구소와 성동구청이 여름방학을 맞아 지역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제일 회 꿈꾸는 여름무용교실 판드림을 진행하고 그간의 노력이 담긴 공연 발표를 아이티비티 한국무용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제일 회 어, 꿈꾸는 여름 무용교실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무용교실입니다. 모든 우리의 행복은 아름다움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양대학교가 성동구청과 더불어서 한양의 건약 이념인 사랑의 실천을 어, 저희들이 공공무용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무용교실은 성동구 지역의 초등학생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우리 대학 출신의 국립무용단원과 무용학과 교수들이 참여해 지난 오일부터 십삼일까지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인 이날 발표회에는 우리 대학 이영무 총장과 성동구청 관계자, 그리고 학부모들이 함께했습니다. 이영무 총장은 축사에서 이번 무용교실을 통해 학생들의 인성교육에 일조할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 교육과 무용의 융합을 통한 공공무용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대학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순서로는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구성된 춤 바램반의 소고와 부채놀이가 펼쳐졌고, 이어서 애니메이션 모아나와 함께하는 바닷빛 꿈의 하모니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뒤이어 고학년으로 구성된 춤드림반의 공연이 이어졌는데요. 학생들은 우리 춤과 소품을 활용해 수준 높은 무대를 선보였고, 관객들은 큰 박수갈채로 화답했습니다. 모든 공연이 끝난 후 성동구청 박봉주 행정관리국장이 모든 학생에게 수료증을 전했습니다. 이번 여름 무용교실을 통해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알차고 뜻깊은 방학을 보낼 수 있었다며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친구도 많이 사귀고 그다음에 재밌는 일도 많이 했었고 뭐 부채도 만들고 재밌었어요.
꿈꾸는 여름 무용교실을 통해서 우리의 춤과 음악을 체험할 수 있어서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평소에는 한국 무용이란 거를 접해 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 무용을 접하고 체험해 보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일단 되게 재밌었어요.
여름 방학을 이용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아이들이 아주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소고와 부채 이런 것 여러 가지 무용 악기들을 처음 접해보고 이렇게 발표까지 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어서 너무나 뭐 대견스러웠고 어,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늘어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교육과 무용이 융합된 꿈꾸는 여름무용 교실을 통해 학생들이 외형 중심의 교육에서 벗어나 내면의 아름다움을 찾아가길 바랍니다. 뜨거웠던 여름날의 폭염도 막바지에 이르고 어느새 이 학기 개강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새로운 학기의 시작인 만큼 많은 한양인들이 도전을 꿈꾸고 있을 텐데요. 실패를 두려워 말고 과감한 도전으로 이 학기가 끝날 때에는 만세를 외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잘 준비하기 바랍니다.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